양, 양쪽 끝에서 남자분들이 잡아주세요. 여기 코치분 몇 분이세요? 한 분, 예.
가신다라고 그랬는데 얼마나 자랑스러워. 그렇잖아.
그 어르신 관계된 내용이라서 다 보시면 좋고 이제 가시면서
우리 노인도 이제는 이 지역 발전이나 이런 걸 위해서 책임지는 노인들이 돼보자 라고 해서 이제 풍소를 한다든지 오물을 짓는다든지 이런 걸 스스로 이제 해가고 있는데, 오늘은 전체가 다 모여가지고서 한번 행사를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모인 자리입니다. 이게.
안 가요, 안 가. 강원일보에서 찍는데.